여보! 분봉 났다! 여기! 이렇게 많이는 안 나왔는데 이거 저걸 어떻게 하지? 찔레 덩굴 밑에. 여기하고 두 군데 뭉쳐있네. 다행히 양봉장 바로 옆으로 나서 이게 쉽게 좀 걷어들일 수는 있어요. 여기에 여왕벌을 중심으로 일벌들이 나와 있는 거지요. 준비를 해가지고 왔는데 지금 여기를 못 들어간다고. 덩굴이 있어서 전지가위도 좀 잘라야 돼.
어딘데?
여기, 여기, 여기요. 요, 요.
아니, 다 안 왔네.
안 온 거야? 어쩐지 좀 자고 그 아래도 또 한 덩어리 있는데? 두 덩어리?
이거
응. 그래도 얼추 온 거 같은데?
어, 이거 안 되네.
그치? 저번에 날려고 했던 그 통에서 난 건가?
알지.
근데 그 통은 왕대 제거했잖아.
저쪽에서 들어가야 되겠는데.
거기가 더 나을까? 아! 어떻게?
올라와, 이제. 벌이 어디로 붙나 봐. 그 여왕이 있을 거야.
아래로 붙나 위로 붙나?
조용해?
분봉 난 곳에 통을 갖다 놓고, 그다음에 벌 두 개가 다 들어가겠지? 저쪽으로 좀 더 보내야 되겠다. 다 들어갔어? 음, 다 들어가. 걷다 벌통을 놔두면 여왕벌이 있으니까 그 나머지 벌들도 모두 벌통 안으로 들어간다 이거고, 입구를 통해서 벌들이 들어간다고.
그 여왕이 들어갔다는 얘기.
그렇지. 이야, 벌써 여왕벌이 있는 벌통 입구로 꿀벌들이 모여들기 시작했다.
음, 함백산 아래 자리 잡고 있는 대월벌꿀 농장 사월 풍경입니다. 지금은 산벚꽃이 한창이고요. 꿀벌들도 산벚꽃 꿀을 지금 떠오고 있습니다. 꿀벌들이 자라는 농장에서는 정말 돌발적인 일들이 자주 일어나거든요. 앞으로 이런 일들이 일어날 때마다 어, 잠깐 잠깐이라도 좀 찍어서 보여드리려고 해요. 음, 남편은 꿀벌을 키우는 일이 재밌다고 하는데요. 저는 이렇게 꿀벌을 관찰하는 일이 정말 재미있어요.